비대면과 사회적 거리두기, 이제는 말만 들어도 지긋지긋하시죠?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고 서로 얼굴을 마주하던 때로 돌아가고 싶으실 텐데요. 그런데 과연 다시 서로 얼굴을 마주하게 된다면 우리는 얼만큼 행복할 수 있을까요? 사실 자발적 거리두기 실천은 불편한 관계를 회피하는 좋은 핑곗거리였지 않으셨나요? 마스크로 얼굴을 가릴 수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해보지는 않으셨나요? 우리는 상황에 따라 내가 속한 집단이 어디냐에 따라 내 진짜 자아가 아닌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살아갑니다. 기쁜 척, 슬픈 척, 괜찮은 척, 이해하는 척 연기해야 할 때가 있죠. 어쩌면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는 관계로 힘들어하는 현대인들의 도피처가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거리를 두고 싶었던 것은 타인이 아닌 남들 앞에서 연기하듯 살아온 자신의 자아가 아니었을까요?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사람에게 가장 많은 도움을 받지만 또한 사람에게 가장 많은 상처도 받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간다면 잠시는 기쁘겠지만 또다시 좁혀진 관계로 누군가는 힘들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쉼을 주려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 앞에서는 더 이상 연기를 하지 않아도 되고 잘 보이기 위해 나를 포장하지 않아도 되죠. 그분은 거짓이 없이 진실한 마음으로 항상 우리와 대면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관계로 지쳐있는 마음에 쉼을 얻고 싶으신가요? 언제나 한결같은 관계를 맺고 싶으신가요? 예수님과 만날 때 우리 마음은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대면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